사실은 위대한 사업가는 돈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사랑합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지요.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위대한 것을 맡기지 않으십니다. 공산주의가 왜 망했나요? 국민의 노동력 착취했잖아요. 부패가 얼마나 심각합니까? 일본이 왜 세계 2차 대전에서 망했나요? 자국민을 가미카제 특공대라고 해서 자살, 자폭 테러 특공대를 만들었습니다. 아니, 국가를 위한다는 게, 제가 로고스교회 개척에서 늘 했던 말이 뭔가요? 아니, 예배당을 건축하겠다고 하면서 어떻게 선교를 줄이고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 재정을 줄입니까? 무엇을 위한 건데요? 오늘 밖에 한번 나가보십시오. 미래 세대의 주역들을 위해서 그들이 기억할 수 있는 건 사랑받은 거예요. 설교 그렇게 오래 기억 못합니다. 그래서 온 교회가 어린이 주일만 되면 그들이 나중에 아이를 낳아서 어린이를 키울 때 어느 놀이터에 갔을 때 교회가 나를 이렇게 사랑해줬다. 강대국은요, 달리 강대국이 된 게 아니에요. 백성의 노동력 착취하고요? 아니요. <clears throat> 함께 나누는 것. 하나님 나라의 운동은요, 하나님 나라 운동은 한 영혼을 위해서 왕이, 하나님이 죽으셨어요. 해서 교회가 탄생한 겁니다. 무엇으로부터 떠나야 합니까? 오늘 자유시장 경제에 보이지 않는 손은 무엇입니까? 이기적인 유전자입니다. 절대 소비자는 쉽게 지갑 열지 않습니다. 이기적인 보이지 않는 손, 절대 생산자는 손해보고 팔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는 이기적인 유전자, 자기 애를 버리고, 이것이 매번 매 순간 버려야 할 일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을 추구하고 이것에 따라 살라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